8월 넷째 주일 청소년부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청소년부 친구들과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 청소년부 예배는 온라인으로 드려집니다. 속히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청매 큐티가 매일 오전 10시 월요일부터 금요일 업로드됩니다. 매일 말씀으로 승리하는 청소년부가 되길 바랍니다. 청소년부 유튜브 채널이 개설되었습니다. 유튜브에 하늘사랑의교회 청소년부 검색하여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도를 요청하고 싶은 친구들은 전도사님께 개인적으로 문자나 카톡으로 기도 제목을 보내주시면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기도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